자, 마법소녀 티나야.
어서 오렴, 나의 제물들아. 울부짖으렴.
너도 들어와 볼래? 마법의 위성 냉장 발사! 잘 구워줄게. 아, 티나한테 실패.
너는 세상이 어려운데?
어때? 구멍을 내줄게. The end. 구멍을 내줄게.
고통을 즐겨봐. 비명을 질러라.
내 마음이야.
더 크게.
받아줘. 마법 냉장고 소환. The 구멍을 내줄게.
인간들 없애주겠어.
아,
집중하는 게 좋을걸?
아, 티나한테 실패.
울부짖으렴.
아, 머리를 마법의 위성 냉장고 발사!
도망쳐보렴.
위에서 떨어져. 박살을 내줄게.
울부짖으렴.
마법 냉장고 소환. 머리를
밟아주겠어. 울부짖으렴.
아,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마법 냉장고 소환. 박살을 내줄게. 너도 들어와 볼래?
밟아주겠어.
티나한테 실패. 마법의 위성 냉장고 발사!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인간들 없애주겠어. 집중하는 게 좋을걸?
마법의 미사일이야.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마법 냉장고 소환. 박살을 내줄게. 마법장 발사. 머리를
밟아주겠어.
이게 마법의 힘이야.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아, 티나한테 실패.
도망쳐보렴. 너흰 이제 내 거야.
더 뜨겁게 즐기자고. 생각보다 따분한데?
오 분은 소독해야지.
집중하는 게 좋을걸?
구멍을 위에서 떨어져. 마법 냉장고 소환.
조심해! 울부짖으렴!
뿅! 아! 구멍을 쏘세요. 박살을 내줄게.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마법 냉장고 소환. 박살을 내줄게. 잘 구워줄게. 구멍을 내줄게.
집중하는 게 좋을걸?
내 마음이야. 받아줘. 난 뜨거운 한방 쏘세요. 핫? 핫?
울부짖으렴! 울부짖으렴!
인간들을 없애주겠어. 나도 들어와 볼래? 마법 박살을 내줄게. 선물을 줄게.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잘 구워줄게. 마법의 유성 레이저 박살을 내줄게.
밟아주겠어!
파티타임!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실패. 박살을 내줄게. 나도 들어와 볼래? 박살을 내줄게.
너흰 이제 내 거야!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아! 뿅! 쏘세요. 구멍을 내줄게. 아! 티나한테 실패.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마법의 유성 레이저 발사! 디 엔 오분은 소독해야지.
자, 밤이 깊어졌어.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나도 들어와 볼래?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아!
너흰 이제 내 거야.
선물 마법차 발사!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내 마음이야. 받아줘. 위에서 떨어져!
너 바보구나.
조심해! 선물을 구멍을 쏘세요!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위에서 떨어져!
밟아주겠어!
조심해! 티나 딴 거 할래. 마법의 위성 레이저 발사!
집중하는 게 좋을걸?
구멍을 내줄게. 너도 들어와 볼래?
울부짖으렴!
파티 타임! <laughs> 티나 선물을 줄게. 내줄게.
도망쳐보렴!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도망칠 곳은 없어.
마법 냉장고 소환! 잘 구워줄게. 마법장 발사!
너흰 이제 내 거야!
선물을 줄게. 아! 선물을 줄게. 쏘세요! 박살을 내줄게.
울부짖으렴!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삼켜주겠어. 집중하는 게 좋을걸?
선물을 줄게.
고통을 즐겨봐!
파티 타임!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laughs> 티나한테 실패.
너흰 이제 내 거야! 난 알아. 네가 뭘 생각하는지.
뜨거운 쏘세요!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박살을 내줄게.
밟아주겠어!
마법의 위상이야.
울부짖으렴! 난 알아. 네가 뭘 생각하는지.
티나 딴 거 할래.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박살을 내줄게. 오븐은 소독해야지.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마법의 위성을 줄게.
집중하는 게 좋을걸?
클리어 엔드! 너도 들어와 볼래? 오븐은 소독해야지. 선물을 줄게. 마법장 박살을 내줄게.
노려주는 건 이제 끝이야!
내 마음이야.
울부짖으렴!
받아줘.
티나한테 실패. 마법장 발사.
고통을 즐겨봐.
마법 냉장고 소환.
밟아주겠어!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머리를 학살. 저기 쏘세요.
울부짖으렴!
구멍을 내줄게. 박살을 내줄게.
다음엔 더 기분 좋게 해줄게.
<laughs> 나의 승리야.